솔직히 방법 1로 가야 돼요. 방법 1로 이해. 근데 그게 안 된다. 좌절하지 말고 어떻게 저처럼 이렇게 수학적으로 계속 풀다 보면은 저 직관적인 거 방법 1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안녕하쌤. 안녕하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누누쌤. 아이고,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문제풀이를 좀 마저 해볼게요. 못 푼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 어디까지 했었냐면은 좀 우리가 몇 단원, 3단원 자기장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전류가 자석이나 전류가 움직일 때 자기장이란 신기한 힘이 발생한다. 그 사실에서 어디까지 했었냐면 저번 시간에 자기장의 세기를 했었는데 여기 문제 유형 2번을 안 푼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같이하기 유형 2번 문제를 펴주시고 같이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은 요거거든요. 여기를 피시면 돼요. 같이하기 유형 2번 17번이 되겠죠. 자기장의 세기. 자, 여기 이제 그 기능사 기출에 이제 나왔던 건데 요걸 한번 이제 같이 좀 풀어보겠습니다. 방법이 제가 두 가지를 제시해 드릴게요. 하나는 직관적인 방법. 문제를 직관적이라는 거는 어떤 풀이, 특별한 풀이 없이 딱 보고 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직관적인 거, 직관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풀이 없이 빨리 풀고 싶은 학생들은 제가 방법 1 직관적인 풀이를 해보시고, 근데 아, 직관적인 게 어렵다, 난 이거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일일이 풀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한번 해볼 테니까 두 가지 다 하는 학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바람은. 자, 그럼 여기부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느 자기장에 생긴 자기장의 세기를 4분의 1로 하려면 자극으로부터 몇 배를 해야 되냐, 타겟이 되겠죠? 몇 배를 해야 4분의 1이 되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아, 자기장의 세기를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되죠? 아, 누누쌤이랑 했던 H, 자기장의 세기 H가 떠올라야 돼요. 이 공식은 뭐였냐면은, 그죠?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이렇게 이제 됐었죠. 자기장의 세기 혹시 모르는 학생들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자기장의 세기는 뭐냐면 여기 빠르게 복습해 볼게요. 자기장의 세기는 저기 예를 들어서 뭐 N극이 뭐 이렇게 이제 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자기장을 뿜뿜 발생시키겠죠. 그 여기다가 뭘 놔라? 여기다가 플러스 1 웨버를 살짝 쿵 놓아라. 여기다가 살짝 쿵 놓으면 얘도 얘한테 이제 힘을 이렇게 받는데, 이때 1 웨버가 받는 힘을 뭐라 그런다고요? 자기장의 세기라고 이제 한다고요. 그럼 이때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다? 우리 원래는 뭐 쿨롱의 법칙에 의해서 나온 거네. 쿨롱의 법칙이 뭐였냐면 F는 4파이 뮤 R 제곱분의 M1 M2였죠. 전기장에서 뭐 Q1, Q2였죠. 그거. 근데 여기서 M1, magnetic 1에 해당, 이걸 M이라고 할까요? 이걸 M이라고 이제 한다면 여기 뭐가 들어간다? 여기에 4파이 뮤 R 제곱분의 요 M1 자리에 magnetic이 들어가니까 M이 되고요. 여기 M2 자리에 뭐가 들어가? 예, 1 웨버가 들어가니까 곱하기 1이 돼서 남는 공식은 이렇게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magnetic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상황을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게 되셨다면 문제를 한번 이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직관적인 방법이에요. 이거를 빠르게 문제 풀이 없이 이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여요. 여러분들 보이면 좋은데 한번 가볼게요. 문제에서 얘를 이 H를 4분의 1로 하고 싶대요. 그럼 이게 상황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magnetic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자기장을 막 빵빵 막 발생시키겠죠. 빵빵. 그럼 여기다가 뭘 놨다? 여기다가 플러스 1 웨버의 자극을 살짝 쿵 이제 놓아봤더니 얘가 힘을 받는데요. 이게 얼마? H만큼 이제 받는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문제 4분의 1로 하고 싶다. 얘를 4분의 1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얘 상식적으로 어떻게 생각해요? 플러스 1 웨버를 이 자석에서 어떻게 가까이 돼야 4분의 1배가 돼요? 멀리 해야 4분의 1배로 줄어들까요? 멀리 해야겠죠. 맞아요. 요만큼 떨어진 거리가 R이라면 얘를 몇 배 떨어뜨려야 4분의 1로 약화될 것이냐. 그 거리를 직접 한번 딱 구해봐라. 그게 이 문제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상황을 이렇게 알아야 푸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럼 그걸 어떻게 잡느냐? 얘가 4분의 1배가 돼야 되니까 어떻게 H가 4분의 1 배가 돼야 돼. 4분의 1 앞에 곱해줘야겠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여기도 앞에 여기도 앞에 뭔가가 4분의 1 배가 이게 나와야겠죠. 그죠? 4분의 1 나와야 돼. 근데 봐봐. 우리 보면 magnetic 지금 얘 값이 변하나요? 자석 값이 변해? 아니죠. 얘는 고정된 거예요. 자, 이거 띵띵띵 친 건 뭐? 고정의 의미예요. 4파이, 파이 3.14 변하나요? 안 변해. 얘도 고정이요. 고정. 자, 뮤는 뭐죠? 투자율. 뮤는 뮤 제로 곱하기 뮤 R이었어. 그럼 이 투자율은 언제? 진공일 때는 뭐라 그랬죠? B2가 1이 뭐 1이다 해서 진공일 때 또는 뭐 고무, 뭐 철일 때 이 뮤 값은 바뀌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 바뀌어요? 진공에서 뭐 갑자기 뭐 다른 공간으로 바뀌어요? 아니죠. 그래서 뮤 값도 어떻게 해도 고정. 그럼 변하려는 건 뭐예요 지금? R만 변하는 거죠. 그래서 요 R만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뭐 R 값을 조절하면서 어떻게 R 값을 키웠다 줄였다 하면 이 H 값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죠? 그럼 얘 이 4분의 1이 어디서 나야 되냐면 여기 R제곱 값을 변형시켰을 때 이 4분의 1이 튀어나와야 하는 거예요. 튀어나와야 한다. 그죠?
그럼 딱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럼 R제곱분의 R, 여기서 이제 돌아가는 것이, 아, R제곱분의 1이 어떻게 하면은 4분의 1 값이 이제 나오느냐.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4분의 1이 여기서 R제곱분의 1에서 튀어야 돼요. 그 잠깐 어떻게 돼야 될까? 딱 느낌상 나는 이런 느낌인데, 자, 저 R 값이 요 R제곱이 4분의 1이 튀어나오려면 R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저 R 값에 4분의 1이니까 2R이 되면 되지 않을까요? 2, 요 R은 검정 R이 되겠네. 2R이 되면 되지 않을까요? 왜 그래, 왜 그래? 2R 한번 넣어볼게요. 자, 2R을 넣어보면 어떻게? 4R 제곱 되면서 4분의 1이 튀어나가. 자, 이게 안 되는 학생들 더 와봐요. 자, 이렇게 있어. R제곱이 있어. 이 R 대신에 뭐? 2R을 넣으면 될 것 같아. 2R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그럼 2R 한번 넣어볼게. 어떤 일이야? 2R을 넣어보니까 2R. 자, 2R 이렇게 쏙 들어갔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제곱시켜보자. 4파이, 뮤, M. 자, 제곱 때리니까 이게 얼마가 돼? 4가 되고 여기는 R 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4가 어떻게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죠? 앞으로 튀어나가면은 어떻게 된다? 4분의 1 곱하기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이렇게 돼서 어떻게 4분의 1 배 요게 요 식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럼 뭐 요거 부분이죠. 아, R을 얼마? 2R로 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어떻게 된다? 아, 두 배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이제 풀 수가 있어요. 이게 방법 1이 되겠습니다. 이게 해봅시다. 2R. 그럼 뭐야? R이었어. 얘를 어떻게? 얘를 이렇게 두 배로 2R 되는 곳으로 1웨버를 땡겨다 가져다 놓으면 어떻게 얘가 자기장의 세기가 4분의 1로 추락한다. 그런 의미가 튀어나오는 거죠. 자, 이게 어려운 학생들은 제가 이제 풀이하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직접 풀이를 한번 이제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H가 얼마냐? 자, 이 상황 H가 얼마냐? 4파이 뮤 R 제곱분의 M이 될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뭐 4분의 1배를 하고 싶어. 그럼 뭐 H 얘가 몇 배? 얘가 4분의 1 배를 만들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되면 돼? 여기 이 H에다가 앞에 얼마를 곱해? 4분의 1 배를 이렇게 이제 곱하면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도 어떻게 돼? 여기다가 4파이 뮤 분의 M. 자, 얘는 4분의 1 그대로 쓸게요. 4분의 1배 곱하기, 자, H는 이거였죠. 4파이 뮤 R제곱분의 M 이렇게 이제 될 겁니다. 네. 자, 근데 얘를 이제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4파이 뮤 분의 M인데 요걸 R을 바꾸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new라고 이제 새로운 거리. 이거의 의미는 변형한 새로운 거리. 변형한 새로운 거리를 제 맘대로 R new라고 이제 적어볼게요. 얘가 이게 이제 돼야 된다. 그럼 보세요. 자, 뭐 얘랑 얘는 변하지 않죠. Magnetic 안 변해, 4파이 안 변해, 뮤, 진공값 이런 것도 안 변해. 그럼 어떻게 돼? 이 등식이 이제 맞으려면 어떻게 4, 자, 이쪽에 왼쪽과 자, 이게 똑같아야 돼. 똑같아야 돼. 자, 이 두 값이 똑같아야 돼. 그럼 이쪽에 보면 뭐 4 R 제곱분의 1이 보이나요? R 제곱분의 1은 자, 이쪽에서 뭐 R new 제곱분의 1하고 똑같아야 돼요. 그럼 이거 봅시다. 자, 이거 뒤집으면 어떻게 4R 제곱은 R new가 되겠, U 제곱이 되겠고, 따라서 R new는 얼마가 될까요? 2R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어떻게 돼야 된다? 두 배, 두 배가 이 값을 보고 RU는 두 배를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진짜 수학 풀듯이 정확하게 풀이를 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방법 1과 방법 2가 있는데 실제 전기기능사 문제를 풀 때는 솔직히 방법 1로 가야 돼요. 방법 1로 아, 2야 이렇게 이제 해줘야 그 제한 시간 안에서 빠르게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된다. 좌절하지 말고 어떻게 저처럼 이렇게 수학적으로 계속 풀다 보면은 저 직관적인 거 방법 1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우리 계속 반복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안녕하쌤.
자, 이게 된 학생들은 어떻게 하나 가지고 안 돼. 한 번 더 해봐요. 자, 따라하기를 제가 수록해놨어요. 잠시 영상 정지하고 <clears throat> 제가 앞에 풀어드렸던 방법 1, 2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해결 한번 해볼까요? 자, 일시정지. 네, 좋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문제는 똑같아요. 자기장의 세기, 자기장의 세기 2분의 1로 하려면 자극으로부터 몇 배 해야 하느냐. 자, 그러면 이 상황을 난 좀 가슴으로 느끼고 싶다. 그럼 어떻게? 이거 한번 그려봐요. 자, 상황을 한번 그려봅시다. 여기 마그네틱이 뭐 있어. N극이라고 뭐 이제 칩시다. 자, 그럼 여기다가 얘가 자기장을 뿜뿜 내뿜으니까 뿜뿜 뿜뿜 싹 이게 내뿜어. 넣었다가 뭘 놨다? 자기장의 세기는 몇 웨버? 플러스 1웨버. 여기다가 플러스 1웨버를 살짝쿵 이제 놔. 그럼 얘가 받는 힘, 얘가 F1 웨버가 받는 힘을 뭐라고? 자기장의 세기라고 이제 우리가 했었죠. H. 얘를 몇 배로 하고 싶다? 2분의 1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얘를 몇 배로 하고 싶다? 2분의 1배를 하고 싶다. 그럼 줄어드니까 얘를 상식적으로 생각했어요. 얘를 어떻게? 멀리 해야 돼요? 가까이 해야 돼요? 멀리 해야 자기장의 세기가 줄어들겠죠. 그럼 그게 그 거리가 어디냐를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방법 1입니다. 방법 1, 직관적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인 이렇게 하는 거. 자, H가 공식이 뭐였냐면 이 상황 잠깐 이렇게 그려놓고 H는 공식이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이렇게 이제 됐었어요. 아까 똑같이 합시다. 자, 2분의 1배를 하고 싶대. 그럼 얘 절반이 되게 하고 싶어. 2분의 1배. 그럼 여기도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2분의 1 배가 되게 해야 되는데 이 2분의 1이 어디서 튀어나와야 된다? 자, M 값 변하나요? Magnetic 값, 예, M. Magnetic 값이 변해요? 이쁘게 써야지. 또 헷갈려. 안 변해. 그럼 불변. 4파이 변해요? 안 변해. 뮤값, 뭐 진공, 뭐 변하나요? 안 변해. 그럼 고정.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2분의 1 어떻게 튀어나와야 돼? 여기 R값만 조절할 수 있어. R값 여기서 튀어나와야 되겠다. 튀어나와야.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러면 자, 느낌상 R을 얼마로 해야죠? 설정을 해야 2분의 1이 튀어나오냐? 그럼 쌤이 봤을 때는 딱 봤을 때, 내 느낌은 루트 2 R이 되어야겠다라는 게 저는 느껴져요. 여러분들 이게 느껴지면 끝난 거야, 이 문제는. 해볼게요. 왜 그러냐? 한번 해볼게. 4파이 뮤 R 제곱분의 M이 이렇게 있어. 그럼 어떻게? 이 R 자리에다가 R 대신에 뭘 더라? 루트 2 R 값을 넣어보는 거예요. 루트 2. 이건 또 색깔 구분해야 되니까 루트 2 R 값을 이렇게 이제 넣어보는 겨. 그러면은 어떻게 돼? 여기 튀어나오자. 4파이 뮤 M. 자, 이게 튀어나오니까 어떻게 돼? 여기 2가 튀어나오고 여기 R 제곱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럼 어떻게 이 앞으로 갈 수 있잖아. 이 앞으로 가니까 2분의 1배가 되고 곱하기 여기 남은 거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그럼 요 값이 얼마예요? 요거 자체가 H잖아. 2분의 1 H가 만들어졌죠. 맞잖아. 루트 2R이니까 이거 얼마가 돼? 요만큼이 R이었어. 요만큼이 R이었어. 그럼 루트 2가 어느 정도 되면 1.4 정도 되거든요. 어떻게 얘를 2 정도, 여기를 루트 2, 1.4배 정도 떨어진 곳에다가 1웨버를 놓으면 어떻게 된다? 절반으로 떨어진다. 그런 의미가 나오는 거죠. 루트 2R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느낌이요, 느낌. 느낌 딱 넣으니까 어떻게, 2R 되면서 튀어나가서 절반 떨어지는구나. 이게 방법이 직관적인 방법이에요. 굉장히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 단점은, 이 풀이의 단점은, 이해가 안 되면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서 뭐 방법 2가 있습니다. 방법 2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방법 2입니다. 수학적으로 이제 풀어가는 방법. 어떻게 되냐면은 2분의 1이 돼야 돼. 그러면은 H 2분의 1 배가 되게 하려면 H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냐? 2분의 1 배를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넣어봅시다. 2분의 1배, 2분의 1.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써놓으시고, 여기다 나머지 이거 쓸게요. 4파이 뮤 r 제곱분의 m 이렇게 되는데, R 값을 바꾼 거잖아. 얘는 고정, 다 고정이니까 어떻게 4파이 뮤 m 얘를 어떻게 r new 새로운 걸로 이제 바꿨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얘 고정이고 요 4파이 뮤가 고정이죠. 안 변해. M 안 변해. 4파이 뮤 안 변해. 그럼 남는 것들, 여기서 남는 것들은 뭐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밑에 R제곱이 있죠? R제곱분의 1은 자, 여기 뭐 R new, R new 제곱분의 1이 되겠죠. 그럼 이거 뒤집어 봐. 양변 뒤집어. 그럼 2R 제곱은 R new 제곱이 돼서 어떻게 돼요? R new는 어떻게 된다? 요 루트 씌우면 되잖아. 루트 뭐 원래 이렇게 하면 돼. 루트 2 R 제곱. R 튀어나가니까 루트 2 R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몇 배? 루트 R new. R new에 뭐 루트 2R을 넣어야 되는구나. 그럼 루트 2 배가 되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루트 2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 2를 해보시고 이게 이제 숙달되면은 방법 1 직관적으로 아, 루트 2R 되면 되겠네. 이 과정 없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같이하기 따라하기 해봤으니까 스스로 응용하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방법 1 직관적인 방법과 방법 2 수학적 풀이로 이제 해봤다. 우리는 방법 1 직관적인 방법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게 이번 시간의 목표였습니다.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쌤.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쌤. 고생했쌤.